그러니까 나는 약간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겠지? 뭐 그런 것도 있고 아기를 놓으면 내가 잘 키울 수 있을까 뭐 할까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.
맞아.
근데 뭐 운동도 하고. 응.
나는 근데 그런 것도 좀 문제인 것 같아. 이 시험관 하기 4년 동안도 너무 또 마음이야, 말로는 우리가 뭐 애를 갖고 싶다 이랬는데 정작 우리가 노력한 거는 사실 없었던 것도 같고, 원래 이런 걸 실패하면 좀 심하게 좌절도 해야 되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또 아무렇지 않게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.
나는 우리가 좀 이제 100%로 따졌을 때 6, 70%, 7, 80% 노력했다면 한번 조금 더 끌어올려서 정말 한 99%까지는 노력을 해보고 만약에 되면 좋은 거고 그때 돼서도 안 됐을 때는 마음 편안하게 우리가 가질 수 있지 않을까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아, 모르겠어 진짜.